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웃어?
오늘은 저희가 왜 영상을 켰냐면 짜라란! 드디어 두쫀쿠를 사왔습니다. 네, 제가 두쫀쿠 노래를 불러가지고 제 남자친구가 두쫀쿠를 사줬어요. 짜라란! 어때요? 영롱하죠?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데펴왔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음,
음. 오! 떨어졌어?
음,
화질 봐봐. 입술 봐봐.
음,
근데 이게 파는 곳마다 그 차이가 있어요. 여기 안에 내용물 있잖아요. 이 안에 내용물이 이 가, 과자같이 생긴 게 그거잖아요. 카다이프? 그리고 초록 색깔이 이제 피스타치오 잼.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떤 곳은 잼의 비율이 많고 어떤 곳은 과자의 비율이 많이 들어있는 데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먹는 데는 그 과자의 비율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쵸?
음,
잼보다 과자 비중이, 그 카다이프 비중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식감이 바삭한데.
음. 아, 나 입술 아파서.
음. 두쫀쿠가 이런 맛이었구나. 한마디 해주세요. 어떤지.
맛있어.
맛있어?
음,
재구매 의사 있나요?
난 없어.
저도 지금 이렇게 먹으면 맛있긴 한데 이거를 또 막 이렇게 줄 서서까지 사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치?
음, 아, 이거 너무 아프다.
음. 그리고 인스타에서 봤을 때는 되게 막 엄청 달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의외로 담백한 맛이네요. 지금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먹었는데 꽈배기 지금 먹을 거야?
어.
저희가 나간 김에 꽈배기도 사왔습니다. 꽈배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치즈볼입니다. 치즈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음,
음, 한 입 먹어볼래, 치즈볼?
절제해야 돼, 난.
안에 치즈가 완전 듬뿍 들어있어요. 어, 됐다, 됐다.
음.
저희는 그러면 두쫀쿠 먹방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안녕.